청년에게 인기 없는 정당, 특정 지역 정당이라는 지적과 한계를 극복해 나가겠습니다.
또 사람을 바꾸라는 겁니다. 사람을. 지금까지 우리 보수 정당은 젊은 사람을 액세서리로 쓰고 사실은 버렸습니다.
어제 초선 의원들이 영남정당 한계 극복하자고 말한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이제 자세하게 그 대표로부터 제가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만은 우리 당의 지금 영남 정당의 한계가 뭔지 모르겠습니다.
최근에 무슨 자강을 먼저 해야 된다, 통합을 먼저 해야 된다라는 논란이 있는 것 같은데 전 통합이 곧 자강이라고 생각합니다. 단일 대오를 만들고 더 큰 제1야당을 만들고 더 단단해진 야권의 세력을 구축하는 것이 어떻게 자강이 아닐 수 있겠습니까?
5번의 비대위원을 거치면서 우리의 정체성이 있습니까? 그냥 몰려다니는 것뿐이죠. 그리고 어느 누구와도 우린 문재인과 반대하는 세력은 모두가 모여서 규합해서 하나로 일렬정대에서 나가는 이 모습이 전 필요하다고 보고요.
언제 전당대회를 하냐 하는 물음표가 있습니다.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지금 현 지도부가 빠른 시일 내에 전당대회 일정을 공개하고 또한 전당대회 준비위원회를 공정한 인사로 저는 구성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더 이상 이런 부분들이 미적거리다 보면은 이 또한 언론에서 국민들 시선에서는 자중지란으로 비춰질 수밖에 없습니다.
우리 여러분들이 좋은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간단하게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. 마시던 물에 침을 뱉고 돌아서는 거는 훌륭한 분이 할 행동이 아닙니다. 이상입니다.
산업화 세력과 민주화 세력의 어떤 퇴진을 국민들께서 정치권에서 퇴진을 요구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. 그래서 좀 더 새로운 사람들, 젊은 사람들이 국민들의 생각과 감각에 맞는 그런 정치를 펼쳐달라고 하는 그런 요구이기도 합니다.
뭐 한 의원들?
중진 의원분들이 이번 전당대회에서 좀 물러나는 게 어떠냐는 의견을 주신 것 같은데 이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
예. 예. 아니 뭐 의원들 각자 자유로운 자기 이야기를 다 말씀하실 수 있는 거지.